세상에는 수많은 손가락질이 있어요. 손가락질은 사회 속에서 약속이 되어 각각의 의미를 담게 되었죠. 예를 들어 손가락 하나를 들고 무언가를 가리키면 저 물건 혹은 사람에 대한 지칭을 의미해요. 하지만 사람에게 손가락질을 한다면 우린 이걸 삿대질이라고 부르고 당했을 때 어, 저 사람은 나를 하대하는구나 같은 생각을 하며 기분이 나빠질 수 있죠. 아니, 난 그런 의미로 한 게 아니었는데 라고 할지라도 우리 사회는 사람에게로의 삿대질을 하대의 의미라고 인식하고 있기에 기분이 나쁠 수 있어서 의도가 아니었다면 더욱 조심했어야 해요. 반대로 이런 손가락 까딱까딱도 그래요. 아주 기분이 나빠요. 역시 나를 하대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하죠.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하죠. 사람을 지칭할 땐 어떻게 해야 할까? 예의 바르게 두 손을 쫙 펴고 공손히 지칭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저는 사회에 반항하는 힙스터죠. 새로운 길을 찾을 거예요. 바로 기분 안 나쁜 삿대질이죠. 여러분, 요 손가락 기분 나쁘시죠? 저도 기분 나빠요. 그렇다면 이건 어떠세요? 얍! 기분이 나쁘신가요? 오, 저는 애매해요. 하지만 여전히 삿대질 같긴 하죠. 그렇다면 이건 어떨까요? 얍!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더 이상 삿대질이 아닌 것 같지 않나요? 아니, 삿대질을 떠나서 그냥 이상해요. 하지만 보세요. 이건 이미 지칭의 의미로는 충분히 기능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기분은 또 안 나쁘죠. 여러분, 우리는 여기서 손가락 세 개부터는 삿대질의 기분 나쁨이 많이 희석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우리는 이 손가락 세 개로 기분 안 나쁜 새로운 삿대질을 창조해보는 거예요. 자, 요즘 젊은 엠지 트렌드에 맞춰 이런 모양은 어떠신가요? 이 손가락으로 멋지게 음식 주문을 하는 거죠.
마담, 저는 저분이 먹고 계신 선홍빛의 선지국밥을 주문하고 싶군요. <laughs>
정말 힙하고 영하지 않나요? 우리 동년배들에게 대유행이 되겠어요? 아, 그럼 혹시 이런 모양은 어떠신가요? 엽! 정말 위협적이고 기세가 살아있지만 기분은 또 안 나쁘지 않나요? 이걸로 상대방에게 예의 바른 대결을 권유하는 거죠.
너 당장 따라 나와. 듀얼이다.
그리고 이 모양에는 부가 기능이 있어요. 이 삿대질로 지칭당하면 상대는 잠시 스턴에 걸릴 거예요.
어, 뭐야 저 손가락은 삿대질인가? 어, 나를 가리킨 삿대질 같긴 한데 이상하게 어, 기분이 안 나쁘네. 아이, 기분 나빠야 하나? 무슨 의도인 거지?
하면서 고민에 빠져있을 때 그 틈을 노려서
용조권! 아!
이렇게 허를 찔러 상대를 무력화시킬 수도 있죠. 정말 세기의 대발견 아닌가요? 어서 빨리 특허를 내야겠어요. 자, 손가락 세 개로 기분 안 나쁜 삿대질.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별로라고요? 사실 제 생각도 그래요. 여러분의 삶에 사랑과 행복과 배려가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제 삶이 좀 더 그랬으면 좋겠고요. 헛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이, 너.
사랑합니다.
죄송합니다.